와, 상대방 원딜 이름이 원딜 왕자지우네. 무섭다.
내 겉모습이 흉측해 오해는 하지 마.
오늘은 제가 해볼게. 오랜만에 원딜 기초 강의 찍으면서 형들한테 알려줄게.
난 네 편이야.
환사의 협곡에 신 것을 환영합니다.
에이밍이 카이사로 혼자 폭갈 구인수를 가더라고요. 폭갈 구인수를 왜 가는지 좀 생각을 해봤는데, 폭갈이 저번에 버프 먹은 게 초반에는 좀 더 데미지가 버프를 먹었더라고요.
미니언 생성
제 생각에는 그냥 폭갈 구인수 가서 이코어 타이밍에 크라켄 나보리보다 공속 쪽에서 조금이라도 좀 더 빠르고 구인수 자체 아래 방어구랑 마관이 달려있는 게 좀 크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허해지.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에이밍의 생각이 어떤지.
죽지 말 것.
근데 대회에서 에이디 카이사 할 때마다 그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통 우리 팀에 에이피 한 명 있으면 에이피 템트리 가는 게 맞아요. 스태틱에다가 내셔 구인수 많이 가는데 이 판에 폭갈 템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눈가에
정화든 이유는 상대방이 샤코, 애쉬 있어서 들었어요. 서포트 기절도 그렇고 샤코 같은 거 나왔을 때 초반에 갱 오면 정화, 점화 걸리면 짜증나니까 그냥 정화 들었거든요.
상대에 분열이 있는
에이피 갈 때는 칼날비 들고 에이디 갈 때는 치속 든다 보시면 돼요. 룬은 알겠죠? 초반에는 카이사가 사거리가 짧아서 앞에 미니언 쳐주시면서 Q를 써주시고, 약간 풀 빠진 거 아니야 얘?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정화 풀고,
퍼스트 블러드.
아 아깝다. 여기 내가 막타가 안 쳤구나. 정화는 이제 탈진 같은 거 풀 수 있어요.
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방금 여기 샤코 나왔다. 여기 샤코 있어. 샤코. 어, 샤코가 왜 어떻게 봤냐면요, 자야 노플. 이거 먼저 일단은 죽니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저게 죽니? 방금 샤코가 왼쪽에서 이 잠깐 찰나의 순간에 보였거든요. 아, 말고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이거 몸쪽으로 안 가가지고. 자야랑 kiting 할 때는 몸쪽으로 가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방금 원래는 더블유 맞추고 이겼어야 되는데 더블유 못 맞추더라. 더블유만 쏴줄게요. 제가 오랜만에 기초 강의 찍는 거라 원래 찍던 다이아 마스터 구간이랑은 다르게 티어가 그렇게 높지가 않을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래가지고 방금 같은 경우도 제가 보기엔 자야가 조금 더 잘했으면 잡았으려나.
실수하는 편이야.
근데 이런 데서 배치 보는 아이디 보통 화면 있잖아요. 도움이 되는 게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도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는 분들이 있고, 제가 좀 심화적으로 이제 다이아 마스터 쪽에서 찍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게 도움이 또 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넌
어, 나 같으면 방금 죽었을 것 같다.
하지만 강매하지.
근데 어? 어떻게 다 잡는 거지? 이 생각을 하잖아요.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 구간이든 간에. 제가 말씀해드리고 싶은 거는 샤코가 왔을 때 아까 점화가 빠졌고, 두 번째는 자야가 노플이고, 세 번째로는 샤코가 플래시를 들지 않기 때문에 Q를 썼을 때 도주기가 없어서 오히려 잡을 수 있다는 점.
내 피부는 생존으로 본능을 연마해라.
왜냐면 샤코가 몸이 약하잖아요. 그 부분을 좀 잘 살린 것 같고요. 제 생각엔 폭갈이 좋은 점이 크라켄보다 데미지는 훨씬 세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엔 초반에는. 그래가지고 좀 가는 것 같아요. 호응할 때 미리 생각해주시고 W 써주시고 Q 평해주시면 돼요. 우리 팀이 들어갈 때 호응하는 법이 중요합니다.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좀 기초적으로 다 알려드릴게요. 어, 나는 땅우양 다 알아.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안 보셔도 되지만 또 보시면서 복귀하는 것도 실력입니다. 기초가 제일 중요해요. 이거 제가 항상 말하지만 기초 강의라고 해도 말이 기초지 항상 이런 거를 실행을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라인 밀고 집 가는 거 습관 해주시고요. 이게 한 칸을 먹어도 되는데 한 칸을 먹으면 집 타이밍이 안 잡히니까. 그 다음에 돈 남으면 핑와 사는 거 습관, 그 다음 충전용 물약 습관 들으시면 좋아요. 아까처럼 우리 팀이 끌 때 미리 호응을 준비하는 것도 실력입니다. 이렇게 마공점을 썼을 때 들어가면서 나도 미리 호응하는 느낌으로 호응을 먼저 하는 게 중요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런 판을 잘 굴리는 법도 실력이니까 알려드릴게요.
공허하게 사고하지. 바로 내 이야기.
보통 저 조합에 서폿이 못하면 말릴 거예요. 왜냐면 카이사 같은 경우는 서포터를 많이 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런 판에 말릴 수도 있어요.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내.
카이사 자체가 상대방 라인전 세면 말리는 편이니까. 지금 애쉬가 집 가는 게 보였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는 템 차이 나고 정화가 있기 때문에 속박이 걸려도 풀 수 있고, 이런 거를 제가 좀 더 보여드릴게요.
내 눈.
왜냐면 상대방 집 갔고 일 대일은 제가 당연히 이긴 게 템 차이 나고, 두 번째로는 방금 이런, 이런 찰나의 킬걸 봐야지 티어가 무조건 올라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옛날에는 강의 찍을 때 이런 거를 안 보여드렸는데 왜 안 보여드렸냐면 당연히 이런 거보다는 정석적으로 이기는 방법을 보여드려도 좋겠지만 저는 킬 차이가 났을 때 여러분들이 좀 더 그게 됐으면 좋겠어요.
모자라. 좀 더 보고 싶은.
뭐라 해야 되지? 방금처럼 차이를 벌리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어요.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지는 척 할게요 좀. 에, 이거 뒤에 블리츠 와가지고. 아유 아깝다. 방금 같은 것도 찰나의 순간에 바로 킬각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이사 같은 경우는 Q가 무조건 앞에 있는 애가 맞는 판정이고 개피일 때 써주시면 좋습니다.
여길 바꾸고 말겠다.
미니언한테는 삼십오 퍼센트 미만인 미니언에게는 이백 퍼센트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막타 치면서 써주시면 좋고요. 폭풍 갈퀴 먼저 올릴게요. 폭풍 갈퀴, 갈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택이 차있으면 평타 때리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요. 이속 올라가면서 마법 피해 입힙니다. 그 다음에 이거 갈 때는 그냥 돈이 되는 대로 사는 게 좋은데 키르아이스 파픈 사는 이유가 이게 데미지가 한 번씩 잘 들어가더라고요.
살아남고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 공허도 난 사실을 알고
이기고 있을 때 핵심이 용을 먹으셔야 돼요. 어차피 지금 자야 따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자야는 이미 말렸잖아요. 용에 핑을 찍어 주셔야지 좀 더 게임이 빨리 굴러갑니다. 제가 핑 안 찍으면 절대 안 가요. 보통은. 여러분 잘 따라오세요. 게임 굴리는 방법은 간단하게 용 같은 거 챙겨주시고 좀 더 어떻게 하면 게임을 빨리빨리 굴릴 수 있을지 생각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야. 보고
샤코가 밑에 동선이었단 말이에요. 마지막에 보인 게 미드에서 아래로 갔으니까 이런 부분도 잘 잡아주셔야 돼요. 나이스. 바로 W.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궁극기 같은 경우는 충분히 보다가 평타 안 나갈 때 써주시면 좋아요. 저도 경기를 한 두 번 봤는데 처음에는 잘못 갔나 싶었는데 선발전에서도 에이밍 이템트리를 가길래 확실히 뭐가 있나 보다.
여기
마나 없지 않으신 거야? 속박, 방금 속박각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미리 예측해서 이 새끼 써서 피하는 거. 봐보세요. 제가 지금 타워골드 한 칸 욕심냈죠. 집 타이밍 잡아야 되죠. 그럼 상대방이 이 라인 빨리 밀면 제가 이 라인 조금 놓치거든요. 그래가지고 포탑골드 같은 거 먹을 때도 조금 신경 써주셔서 먹으시면 좋아요. 이런 게임이 되게 위험한 게 일단 위에 성장이 안 끊기고 있고 저만 잘 컸으면 저 한번 실수하면 죽으면 게임 비벼지는 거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게임을 좀 더 과감하게 하셔도 괜찮거든요. 자야 깃털. 좀 더 이런 poking 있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이런 더블유 poking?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반에는 하면 안 돼요. 뭐 좀 지나고서는 해도 되는데,
전장의 지배자,
왜냐면 초반에 하면 mana도 많이 딸리고 지금 제가 룬을 비스켓을 든 게 아니라서 일단 라인부터
전장의 화신,
이렇게 호응할 줄 아셔야 돼요. 초보자분들은 카이사 할 때 우리 팀이 씨씨기 꽂을 때 거기다 더블유 쓰고 호응할 줄 아셔야 됩니다.
전설의
방금은 좀 이런 것도 찰나의 순간 킬각인 게 아까 자야 스펠 빠졌고 궁극기 빠졌고 더블유 맞히고 뒤로 쪼이면 잡을 수 있다.
여덟 번째 돌아와서 마저 끝.
조금 빡세게 강의해드릴게요. 잘 따라오세요. 강의 스타일도 좀 상황에 따라 달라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는 뭐 이런 거 하면 너무 상대방 죽어라 양악한다 이 소리를 듣고 아 싫어서 안 했었는데, 이렇게 잘 컸을 때는 잘 큰 거를 이용하고 이기는 거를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아무것도 있는 곳을 상상해봐. 거기서 절대 오지 않을 새벽을 기다리.
제 개인 생각에는. 이제는 제이스 bottom 보내고 저희가 top 가는 게 좋아요.
난 상상할 필요 없어. 거기서
일단은 이 타워골드 빨리 깨는 게 좋아서 십사 분 전에는 이제 어느 정도 top으로 올라오는 이유가 top laner들이 캐릭터가 라인 클리어가 잘 안 되는 캐릭터가 많고요. 얘, 얘 잡자. 얘 이 빠졌다. 아, 피하고.
좋은 생각이 무슨 감정을 같이
전설의
아, 구렙이면 진화가 되는구나. 이게 폭갈 갔을 때는 구렙일 때 이렇게 템 나오면 진화가 되네요. 중간에 여기 top 올라오면 top 하는 애들이 생각을 못 해가지고, 만약에 라인전 많이 이겼으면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만약에 올라가는 시간대가 한 십삼 분이면 올라가지 마시고요. 어차피 금방 다시 내려와야 되니까 십사 분에는 미드 쪽에 있는 게 좋아요.
난 더 이상
최대한 운영 빨리 해주시고, 다음 템을 이제 여기서 크라켄에 가시더라고요. 용을 계속 최대한 챙겨, 용이 좀 보험이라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럼 카이사 더블유 같은 경우는 절대 시야라서 이제 샤코 같은 건 무조건 보이거든요. 그래서 샤코 같은 거 있을 때는 더블유 맞춰주시면 샤코가 은신을 써도 보인다는 점. 이런 거 다이브 하지 마세요. 왜냐면 영사일 영오일한테 제가 힘을 빨리 쓸 필요가 없으니까. 보통은
사냥을 위해 약속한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
와드 있고 여기까지만 용 먹고 있으니까 미드라인부터 미드라인 밀어놓고 싸움하시면 좋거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자야를 따라가는 것보다는 밑에 가는 게 맞아요. 저거 냅두고 천천히 앞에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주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히려 자야 쪽 보는 것보다 아래 보는 게 나은 게, 자야는 어차피 영어일이고 좀 더 영향 있는 야스오나 이런 애들 죽이는 게 낫지, 그죠? 방 진화 캔슬은 이거 누르시면서 귀환 누르시거나 이 스킬 누르셔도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뭐 진화 캔슬 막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영 점 오 초 정도 시간 최소화하는 거라 일단은 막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서는 크라켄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보시면 이제 전령이 나오잖아요. 보통 계속 오브젝트 위주로 게임 돌리는 게 제일 좋거든요. 전령 빨리 먹을게요.
모두의 발밑에서 꿈틀대는
게임은 거의 이기긴 했는데 이거 제가 게임하는 거라 안 비벼지는 거지, 여러분들이 게임하면 저랑 똑같이 따라 하시면서 안 비벼지는 게 좋은데 또 간혹 가다가 실수하실 수 있잖아요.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그 실수를 줄이면 게임을 이기기 쉬워요. 완벽하게 하면 할수록 상대방이 숨통이 안 트이기 때문에 다시 미드 밀어놓고, 이 라인을 보시면 똑같이 상대방도 라인이 오는 거거든요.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자야 궁만 빼자. 뭐. 자야 궁 때문에 못 잡는 거 확정이었고, 밀어놓고 한번 로밍 가는 거 각 봐주시고, 어차피 제가 보기엔 좀 작거든요. 뭐 이거 앞으로 들어와? 저런 거에 궁 쓰지 말죠. 어차피 들어가봤자 샤코 궁이 한번 씹고 제가 빨려 들어가면 죽을 수도 있어서 그렇게 중요한 킬도 아니고, 심지어 제가 제압이 달려있는데 뒤로 빼는 척 하면서 더블유 맞춰주고 안 됐고요. 맞췄으면 들어갔을 텐데 자야 노궁이고. 블리치가 확실하게 하는 이런 거 풀지 마세요. 정화. 상대방이 박수 친다고 똑같이 박수 치지 마세요. 어차피 정화 풀어도 잡는데 의미 없으니까. 먹고 나서 볼게요. Q 조심. 어제 들어왔어도 제가 이기긴 하는데 항상 제가 말하는 거는 그냥 스킬 피하는 습관이 들이시면 좋아요.
열심히 싸워
그냥 당연히 뻔하잖아요. 야스오가 뭐 하겠어요? 저한테 당연히 Q 쏘죠. 당연한 거니까. 상대방보다 머리 위에 있으면 롤이 좀 쉬워질 거예요.
어디 한번 작별의 모습.
뻔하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샤코 구분은 제가 방금 샤코 치는데 본체로 이 스킬 날려가지고 잡았고요. 보통 이거 밀다가 이런 데서 죽는데 밀 때는 항상 생각해야 돼요. 백업을 텔 올 수 있나? 야스오 태어났나? 애쉬 궁 있나? 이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해야 돼요. 지금 보면 제가 여기서 밀면 위험하다 이렇게 돼요 보통은. 그래서 이런 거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제 비벼지는 거라서 아시겠죠? 제가 말했죠. 저는 원래는 뺐을 거예요. 근데 보통 안 빼는 분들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크게 비벼지진 않는데 어쨌든 간에 비벼질 확률이 크니까 이런 데서는 굳이 비빌 필요 없고요. 제 생각에는 여기서는 그냥 수호천사 가든지 뭘 가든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상황에 맞게. 이런 판에는 좀 무조건 죽는 각은 안 나오니까 철갑궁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이거는 암살자 너무 많아서 빨리 죽겠다 싶으면 이제 수호천사. 근데 살만하다 조금씩은. 그래도 조금 방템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철갑궁 가는 거죠.
보이죠? 방금 이거 은신 쓴 건데 보이는 거거든요. 얘가 진짜야. 밑에 플러스, 플라즈마 스택 있으면 그게 진짜입니다. 카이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평타 때릴 때마다 스택이 생기잖아요. 샤코 분신했을 때 궁 썼을 때 밑에 스택 붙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진짜예요. 일단 아래에서 다 싸우고 있고, 이런 거 밀 때도 백업 생각하세요. 야스오 집 갔다 올 수 있고, 야스오 장막이 있어서 장막 빠져야지 좀 싸우기 좋거든요. 장막 빠졌고
학살 중입니다.
궁 쓰지 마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극기는 이제 애쉬 궁 빠졌고, 애쉬 풀 쓰지 마요. 샤코 어디 있는지 확인하시고. 방금 전 칼팅에 바로, 바로 앞에 샤코 있어요. 샤코 안녕 까꿍 보여주세요 샤코님. 이러면 오른쪽이 진짜죠. 방금 보셨죠? 플라즈마 스택 남아있는 그걸 죽이면 내가 아플 것 같은데 친구야. 어, 샤코가 잠깐 보였어요. 연막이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장막이 있는 야스오는 이렇게 못 컸어도 제가 일 대일 져요. 유리할 때는 용 다 챙기고 미드라인 밀어놨을 때 상대방 정글 챙기고 바론 핑 찍어주셔도 좀 더 좋아요. 카이사는 바론이 많이 빠르기 때문에 피바라기를 가도 되긴 하는데 공격력이 많이 증가해서, 하지만 상대방이 좀 절 많이 물 것 같으니까 샤코궁 갈게요. 잘 따라오시면 어쨌든 간 실수 안 하시고 게임하는 게 습관이 되셔서 이렇게 잘 컸을 때 게임 잘 굴리고 안 비벼지는 거를 할 수 있습니다. 미드라인 밀었을 때 좋은 점, 시야 먼저 이렇게 딸 수 있어요. 그 다음 낚시도 가능하고 바론 안에 핑 깔아놓고 바론 버스트, 버스트가 빨리 먹는다는 거거든요. 정글 없어도 충분히 빨리 먹죠. 제일 가까운 쪽으로 타워 까면서 미드 밀어놨으니까 억제기. 어, 궁극기를 쓸 필요는 없거든요. 야스오 장막이 있어요. 장막 빠졌고, 장막 빠졌으니까 좀 편하게. 조금 진짜 오랜만에 이런 케이디 가지고 강의 찍는 건 얼마만이지? 이십 킬 일 조금 좀 빡겜해가지고 굴릴 때 확실하게 굴리는 것도 좀 영상 중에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최대한 보여드렸어요. 아예 안 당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안하다. 또 잘못 썼다.
전장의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한번 기다려봐. 아, 자르반 이큐 진짜 말도 안 되긴 한다. 저거 자르반 이큐 너무 빨리 차. 몰락 나오니까 되게 쭉쭉 바뀌어. 뭐, 야, 몰락 한 번 샀는데 데미지 삼천육백 넣었네.
맞아 이게? 야, 몰락 한 번 한다 했는데 삼천육백 박히는 게? 와, 어떻게 삼십 분 게임에 칠만 이천이 나와 딜이. <laughs> 나오냐고.
망나니주개기님 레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댓글 읽기. 형 사랑해. 나도 사랑하고. 따로 녹화 바던 고드나 게임. 아이고 감사합니다. 멸망전 너무 시끄러워. 솔량 해주세요. 멸망전도 사랑해주세요. 또 얼마 없는 그게 그거라서 영상 마지막 항상 기대되는 마음으로 뭐 이런 분들이 있네요. 또 이거 이런 시간에 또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이름 또 다음에 써주시면 이름까지 읽어드릴게요. 원딜러 아닌데 형은 잔잔함이 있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가천이지. 라디오로 틀어놓다니. 슬럼프 왔을 때 어떻게 되냐. 자신감 있게 일단 상대방 죽이는 느낌을 다시 찾는 게 중요해. 저는 건강상 이유 때문에 프로를 안 했어요. 멘트 스타일 제 취향이 안 맞는데도 실력 하나 때문에. 멘트 스타일이 <laughs> 마음에 안 든다. 죄송합니다. 호주에 있으신 분들 은근 해외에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호주도 가보고 싶다. 저는 오늘 점심을 한솥도시락을 먹었는데 오랜만에 또 맛있더라고요. 챌린저 원딜과 프로 원딜 사이 음, 디테일 차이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여기까지 하시, 하고요. 생방송도 좀 재밌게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